거의 다 잘라요. 빗등으로 자르는 방법과 미용사들은 빗면으로 바리깡으로 자르는 거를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실전에는 빗등도 활용을 하고 빗면으로 자르는 것도 활용을 한다면은 못 자를 머리가 없어. 이발사들이 잘 자른 머리가 있고 미용사들이 잘 자른 머리가 있는데 이 두 가지를 다 배워야 되기 때문에. 자, 그러면은 싱글링은 빗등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숙이면서. 그러면 머리카락을 이렇게 빗는 게 아니고 머리카락을 이렇게 걸친다고 생각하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, 그죠? 살짝 45도 각도로 올라가는데 계속 이렇게 가면 안 되고 계속 이렇게 굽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 45도 이상은 안 숙이고 가는 거. 자, 그러면 요 머리가 결이 안 좋으니까, 자, 여기 딱 넣고 빗등이 여기 딱 붙어보면 엄청 짧게 나오죠. 요 위로 올라가면서 점점 점점 길게 하려고 하면은 점점 점점 떨어지죠. 그래서 이제 그라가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정도는 일치시키고 요를 올라갈 때 이 손가락을 가지고 처음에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다 붙이고 이 손가락을 가지고 올라가면서 빗살이 떴어. 공중에 뜨더라도 이걸로 고정을 시켜야 된다는 거지. 그죠? 그래서 빗등으로 1번 가위질로 이렇게 연습을 이렇게 당기고 올리고 당기고 올리고 요 1번 일단 1번만. 그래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초점 맞추지 말고 요거 딱 놓고 요걸로만. 그리고 뒤로 당길 때 얼만큼 당기는가 하면은 한 1cm 이상 당기지 말고 5mm 정도. 이렇게 이렇게. 머리를 밀리는 것 때문에 뒤로 살짝 살짝 당겨준다고 보면 돼요. 이렇게. 됐죠? 자, 그러면 가발이 조금 긴 가발은